마약을 강요당했다고 주장한 김나정 씨가 기소된 가운데 그녀는 문제를 해명하기 위해 목소리를 냈다. 김나정은 일월 이십사일 자신의 개인 소셜미디어 페이지에 글을 올리고 변호인이 요약한 성명서를 통해 자신의 견해를 피력했다. 그녀는 이렇게 썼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나정입니다. 오늘의 보고서에 관해 변호사가 준비한 성명서를 통해 내 견해를 공유하고 싶습니다. 여러분께 걱정을 끼쳐드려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김나정 씨의 법적 대리인인 법무법인 충정의 김연기 변호사는 성명을 통해 경찰이 언론에 접촉한 것에 대해 유감을 표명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다. 저희 의뢰인은 이 사건과 관련하여 심각한 정신적 외상을 입었으며, 이는 경찰 내부 조사 보고서에서도 확인되었습니다. 경찰이 이 사건을 이용해 자신의 업적을 과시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특히 우리 의뢰인의 상황을 잘 알고 있는 상황에서요. 그는 또한 핵심 증인에 대한 조사 없이 사건을 검찰로 이관했다고 강조했다. 그는 이렇게 말했다. 고객이 강제로 피해를 입은 상황에서 그에 대한 직접적인 증거를 바로 남기는 것은 어렵습니다. 경찰이 철저한 수사를 하지 않고 검사 결과만으로 일방적인 결론을 내린 것은 매우 유감스러운 일입니다. 김나정 측에 따르면 두 차례의 모발 검사를 포함한 검사 결과 그녀는 강간을 당하기 전까지 마약을 사용한 적이 없는 것으로 드러났다. 이 성명서는 그녀가 정기적인 약물 사용자나 주사기를 사용했다는 등 소셜미디어에 올라온 거짓 정보를 반박하고 이러한 정보가 완전히 거짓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또 김나정 변호사는 다음과 같이 말했다. 고객은 자발적으로 자신의 휴대전화를 포기하고 거주지에 대한 수색과 압수를 받았지만 증거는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피해자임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여전히 심리적 불안정을 겪고 있으며 정신과 치료가 필요합니다. 그러는 사이 언론은 경찰의 일방적인 시각으로만 보도하면서 그녀에게 가해지는 피해는 커지고 있다. 검찰에 사건을 이관한 것에 대해 변호인은 다음과 같이 말했다. 우리와 의뢰인은 모두 검사 결과 약물 사용이 확인되면 사건이 검찰에 회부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초기 수사기관으로서 경찰의 한계이다. 우리는 조사와 기소 과정에서 진실이 밝혀지고 의뢰인의 무죄가 입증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사건의 배경.
앞서 김나정은 경기북부지방경찰청 마약수사대에 의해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 필로폰 및 합성대마 투약 관련 혐의로 불구속 기소됐다. 김나정은 필리핀에서 마약을 강요당했다고 밝혔다. 그녀의 법률 대리인에 따르면 그녀는 뷰티 제품을 홍보하고 란제리 브랜드를 출시하기 위해 필리핀에 왔다고 합니다. 이곳에서 그녀는 천구백구십오 년생의 젊은 사업가 A라고 함, 에게 술을 마시면서 약물을 사용하도록 강요당했습니다. 그녀의 손을 묶고 눈을 가린 후 연기를 흡입하도록 강요했습니다. 김나정의 법률 대리인 역시 저항할 수 없다고 주장하며 다음과 같이 강조했다. A씨는 현재 여러 가지 범죄로 수배 중이며 한국으로 돌아올 수 없습니다. 김나정의 약물 사용은 단 한 번 일어난 일이며 전적으로 강압에 의한 것이었습니다. 대중이 의심하는 것처럼 약물을 반복적으로 사용한 사례는 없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김나정 측은 기자들에게 진실이 규명되지 않은 상태에서 더 이상의 피해를 입히지 않도록 보도 시 신중을 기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